끝나간다네.
형님들 안 하세요?
아, 해야죠. 아, 저 이 선생님 오늘 약속 없으시면 우리 집 가서 술 한잔 하실래요?
아우 좋죠.
아, 좋죠.
선생, 우리 신혼집 가서 술이나 한잔 하자.
아, 그래요. 같이 가요.
네.
아, 예, 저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요. 저 먼저 들어갈게요.
이 선생 왜 저래?
글쎄요. 우리끼리 갑시다.
가요.
자, 갑시다.
갑시다.
어? 언니 안 갔네?
어?
오늘 보니까 병원 사람 다 모여서 술 마시러 간다 그러는데 언니 왜 안 갔어?
그래? 그냥.
아, 아까부터 왜 그러냐? 왜 무슨 고민 있어?
사실은 며칠 전에 김간호사 집들 가서 실수 좀 했거든.
실수? 무슨 실수?
내가 술이 좀 많이 취해서. 얼마나 예뻤는데 옛날에 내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데. 너 그거 알아? 오중아 너 알지? 그지?
알지 그럼.
근데 왜 나만 시집 못 가는 거야? 김간호사 표간호사 다 가는데 나 못 가는 거야. 왜 그러는 거야? 어, 맹구야.
글쎄.
글쎄 무슨. 나도 결혼하고 싶은데.
뭐?
웃지마 기집애야. 창피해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어. 미치겠네 진짜.
아유, 그래도 시집은 되게 가보고 싶었나 보지?
아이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사람들이 너같이 생각할까 봐 되게 걱정된다 진짜.
아유, 됐어 됐어. 신경 쓰지 마. 그냥 잊어버려.
아니야. 내가 먼저 말하는 게 낫겠어.
뭘?
아니 뭐 다른 일로 기분 나빠서 그랬던 거였지 결혼하고 싶어서 그랬던 거 아니라고 말하면 이해하지 않을까?
아, 뭘 또 그렇게까지 하냐.
아니야. 그게 낫겠어. 내일 가서 말해야지.
하는 거야 지금 무슨 소리 지금. 확 그냥.
저기 오늘 다들 별일 없으시죠?
네?
네?
제가 오늘 술 한잔 살게요. 저기 선생 퇴근 안 해? 오늘 술 한잔 하자.
근데요, 아, 얘기를 들어봐요. 아, 그 녀석 딴에는 이 폼 잡는다고 태권도 자세를 딱 취한 거였죠.
어떻게 잡았어?
아, 이렇게 딱 잡았는데 힘을 너무 주다 보니까 그게 나온 거 있잖아.
아, 언제 말하지? 언제 말하지? 누가 먼저 얘기를 해야 자연스럽게 그 얘기를 꺼낼 텐데.
그래서 앞으로 그 녀석하고 아예 술 먹은 사람이 없어, 사람이.
맞아. 어제 한잔해. 왜 이렇게 안 마셔?
지금이다. 아, 됐어. 또 실수하면 어떡하냐.
무슨 소리야?
아, 그날 말이에요. 저 김 변호사님 집에서 집들이 할 때요.
아유, 또.
아, 내가 그날 딴 일로 저 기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실수를 좀 했는데 제가 진짜 결혼하고 싶어서 그랬던 게 아니고 딴 일로 그랬던 거예요.
아유, 그런 거 가지고 뭐 신경 써요. 술 마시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괜히 다들 그렇게도 오해할까 봐.
알았어.
<laughs> 자, 마시자.
응.
건배 한번 해.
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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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배.
일찍 들어왔네. 어떻게 얘긴 잘했어?
하긴 했는데 괜히 한 것 같아.
왜?
아, 사람들 다 별로 관심도 없는데 괜히 내가 얘기해서 상기만 시켜놓은 것 같아. 아, 내가 얘기해도 믿는 것 같지도 않고.
아, 그냥 잊어버려.
아우, 괜히 얘기했어. 아, 도리어 결혼에 목맨 것처럼 봤으면 어떡하지? 그러면 안 되는데.
아유, 생각도 복잡하다.
그래, 그래. 이래야겠다.
뭐?
진짜로 결혼에 관심 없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면 그럼 믿겠지? 그래, 그래, 그래야겠다. 아, 어떻게 표현해주지?
장관을 펼쳤다니까.
야, 진짜 너무 좀 웃기다, 야.
못 봐서 그래, 못 봐서.
뭐가 이렇게 재밌어요?
커피 한잔해.
아, 진짜 별일이다. 아, 예, 커피 한잔 하세요. 예.
진짜. 아, 저 근데 김 변호사님.
네.
결혼 생활은 재밌으세요?
아이, 지금이야 신혼초인데 한참 좋을 때지 뭐.
그러니까 원 선생님도 얼른 결혼하세요.
난 결혼 그런 거 왜 하나 몰라.
무슨 소리야?
아, 나 진짜 엄마 아빠만 아니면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요.
네?
솔직히 결혼이란 제도는 남자들 편하려고 만들어진 제도 아니야?
아니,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랑 살면 좋지 않아요?
글쎄, 남자들은 좋을지 모르지만 여자들에게는 너무 많은 희생을 강요하는 게 결혼 아니에요? 난 진짜 결혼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.
아, 그날 일 때문에 내 말을 못 믿나 본데요. 그날은 진짜 내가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고 이게 내 진짜 진심이에요.
그래.
그래, 이게 나 대학교 때부터 생각해왔던 말이라니까 이게.
아니, 다들 어디 갔어? 점심시간 다 됐는데.
예, 갑니다.
어, 왔어? 왜? 뭐가 또 잘 안 됐어?
아무래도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믿는 것 같아.
왜? 오늘 가서 확실하게 말한다더니.
말을 했는데 사람들 표정이 내 말을 안 믿는 것 같아.
아휴, 그렇지 그럼. 안 그런 사람이 갑자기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믿냐?
그럼 어떡하지?
아휴, 그냥 그렇게 생각하려면 생각하라 그래. 그냥 잊어버려. 뭐하러 신경을 쓰냐.
아, 싫어. 기분 찝찝하단 말이야. 아, 더 강하게 한번 나가볼까?
응?
아니, 또 결혼하려느니 선보라느니 그런 말 나오면 아예 딱 정색을 하고 화를 내면 믿지 않을까?
아유, 맘대로 해라 맘대로.
그래, 그게 좋겠어. 그래, 그래야겠다.
아니, 같이 나가요. 제가 저녁 살게요.
아, 예, 저 이거 마저 정리하고 잠깐만 기다리세요.
야, 근데 그 집 고기 정말 좋더라.
그제 그 집 맛들으니까 딴 집 못 가겠더라고.
그러니까 그 집 이름이 뭐였더라?
이리야 이리야.
이리야 이리야. 1인분에 얼마지 그게?
어, 누나 같이 나가자. 우리 같이 저녁 먹으러 갈 건데.
어, 그래. 오징이 선배도 온다니까 겸사겸사 인사도 하고 그래서 잘 되면 좋지 뭐.
그래, 혹시 알아?
도대체 왜들 이러는 거야? 내가 결혼 같은 거 관심 없다 몇 번을 말해. 지금 사람 놀리는 거야 뭐야?
아니, 우리는
아, 지난번 일은 정말 내가 다른 데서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그랬다고 말했잖아. 제발 자꾸 이런 말 나오게 하지 마.
아, 누나 뭐 그런 거 가지고 화를 내고 그래. 어?
아니면 아니지 참. 아, 미안해.
조심 좀 해 제발.
알았어. 그래서 우선 안 갈 거야?
됐어, 안 가.
그럼 우리끼리 간다.
자, 갑시다.
가자. 가자. 이리야 이리야 가자.
왜 그러고 있냐? 또 뭐야? 뭐가 문제야?
아무래도 내가 잘못한 것 같아.
뭘 잘못해?
아까 너무 정색을 하고 화를 냈나 봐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화내는 바람에 더 이상하게 진 것 같아.
아유, 됐어, 됐어.
아니야. 완전히 노처녀 히스테리로 생각했을 거야. 아우, 내가 왜 그랬지? 내가 왜 그랬을까?
진짜 노처녀 히스테리 아니야?
아씨. 그래, 이래야겠다.
뭐 또?
괜히 너무 심각하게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. 그냥 또 그런 말이 나오면 같이 받아쳐주고 편안하게 농담하고 그러면 더 여유 있어 보이지 않을까? 그래, 진작 이랬어야 했어. 왜 내가 그동안 현명하게 대처를 못했지? 아.
아우, 뭘 그렇게 묻히고 다녀. 칠칠 맞게.
뭐? 어디? 어디 묻었어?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것도 언제 이렇게 묻힌 거야?
응? 아, 묻었어 뭐가? 아 이거 아까 차 안에서 묻었나 보네.
아이고, 아이고.
어디 어디?
아유, 신문관 노천에도 있는데 두 분 좋은 거 너무 티내시는 거 아니에요?
네?
네?
두 분만 재미 보시지 말고 좋은 남자 있으면 저도 소개 좀 시켜주세요.
오 선생님 결혼할 생각 없으시다면서요?
에이, 그거야 말이 그렇다는 거죠. 결혼하기 싫은 사람이 어딨어요. 아니, 저 진짜 소개팅 좀 시켜줘요.
네?
아니, 나 이제 가리지도 않아. 내 나이 뭐 찬밥 더 뭐 가르쳐준가 뭐. 나 이제 바지만 입으면 돼.
네. 오 선생님 이렇게 농담하시는 거 보니까 결혼할 생각 없으신가 보다.
아니에요. 저 진짜 결혼하고 싶어요. 왜 제 말을 못 믿으시는 거예요?
아이고, 됐습니다. 됐어요. 아이고 참. 그 환자 어떻게 된 거야?
못 가서 미안하다고 네가 잘 좀 얘기해.
알았어.
오지명 왔네?
어, 누나.
웬일이야?
선배 하나 오늘 결혼하거든. 형 대신 부조 받아가는 거야.
와, 그래 좋겠다. 결혼도 하고.
응?
아, 누구 나랑 결혼할 사람 없나? 이 선생, 나랑 결혼할래?
아, 왜 그래?
시집 가고 싶으니까 그렇지. 저, 이러면 어떨까? 33 될 때까지 우리 둘 다 인자 없으면 우리끼리 결혼하자. 어?
어?
왜?
누나 지금 보니까 아예 결혼할 생각이 없구나. 그러니까 이 인간이랑 결혼하자 그딴 소리 하지.
야 임마, 그럼 나랑 결혼하자면 결혼할 생각 없단 소리냐?
아예 없단 소리지.
야, 이 자식이 너무하네 이거. 아이 그래, 나랑 결혼 안 해도 좋으니까 온생 결혼해. 괜히 보면 속썩이지 말고. 그래, 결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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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 결혼 결혼해 결혼.
오늘은 기분 좋아 보이네.
야, 된 거 같아, 된 거 같아.
어?
와, 진작에 이 방법을 쓸 걸. 사람들이 완전히 믿어, 완전히. 됐어 이제.
그 미달이 언제 데릴 거냐?
이번 주말에 데리고 오려고요.
아이, 어린데 그냥 절밥 먹으면서 고생 안 하나 모르겠다.
고생은 무슨 고생이야. 어린애들 그런 데 가가지고 배우고 보고 하는 게 얼만데 그래.
글쎄, 갔다 와서 제발 좀 침착해지고 온순해졌으면 좋겠어요.
여보세요? 이 선생 왜?
아, 지금 우리 술 마시는데 빨리 나와.
벌써 많이 마셨네. 거기 어디야? 알았어.
왜 나오래?
예, 병원 사람들 다 모여서 술 마신다네요. 다녀올게요, 엄마.
아, 무슨 허근하게 술이냐 술은. 아니 그냥 이건 순풍산부인과가 아니야, 그냥 술풍산부인과야, 술풍산부인과.
아, 그게 그렇게 재밌어?
재밌잖아. 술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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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풍산부인과.
아, 참.
아유 참.
아,
세상에.
이상이 없죠.
아유, 선생.
아유, 얼마나 마신 거야 도대체.
아, 누나 빨리 앉아, 맞아. 술 한잔해. 어, 술이 없다.
아, 우리 오 선생님 왔는데 술 더 시킬까요?
그래.
아, 여봐요. 여기 맥주 10병 더.
여기 남은 거 있다. 한 잔 받아요, 어째서.
아유, 나 임자 있는 사람은 싫은데. 총각 없어, 총각? 아, 야, 오중아, 네 친구들 중에 이쁜 애 하나 없냐? 어? 난 열하도 상관없는데. 난 5살까지 커버할 수 있어. 내가 끝내주고 잘해줄 테니까 나 하나만 소개시켜주라. 누나도 시집 한번 가보자. 얼마나 좋은지 궁금해 죽겠어.
아유, 진짜 그만해. 아유.
뭘 그만해.
아우, 진짜 지겨워 죽겠네. 며칠 전부터 왜 그러는 거야?
아, 진짜요. 오 선생님 너무 오바예요. 이제 불쌍해서 못 봐주겠어요.
아유, 맞아요. 뭐 화냈다가 결혼할 생각 없다 그랬다가 결혼하고 싶어 미치겠네. 아, 대체 우리 보고 어떡하라는 얘기예요.
아, 맞아.
아, 진짜 누가 없어. 웬만하면 소개 좀 시켜줘. 잘못하면 내 코끼리 생겼잖아.
아휴, 우리 누나 정말 불쌍하다. 아니, 어디가 어때서 저렇게 시집도 못 가고 그럴까? 아유. 아, 그만해.
술 왜 안 와? 아까는 제가 오 선생님 하도 오바길래 오죽하면 너무 안쓰러워서 그냥 믿는 척 해줬잖아요.
변해서 그랬어요? 나도 그랬는데.
지금은? 왜 그래?